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장이삼촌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식물은요, 어, 이 화면에 보이는 이 초록의 잎을 가진 돌스테니아 포에티다라는 식물입니다. 네. 어, 아, 이 아이들은 케냐나 이제 탄자니아 쪽, 어, 요쪽에서 이제 주로 자생하는 그런 다육식물들이고요. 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아이들은 어, 실생으로 재배해서 키운, 키운, 음, 국내에서 실생 재배해서 키워, 키운 아이들입니다. 네. 어, 지금 오늘이 사월 이십일이고요. 월요일인데, 어, 지금 봄이 되면서, 음, 하나둘, 어, 깨어나기 시작했고요. 어, 겨울 내에는 이렇게 좀 거무튀튀한 모습의 잎장을 보여주다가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이렇게 초록, 초록의 빛깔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아이는 벌써 뭐 꽃도 피고 뭐, 네, 난리가 났죠. 그래서 이 돌스테니아 포에티다라는 식물은 외견을 먼저 좀 살펴보면요, 이렇게 크기는 지금 이렇게 작지만, 어, 꽤 상당히 나이가 많은 아이들이고요. 어, 이렇게 괴근 형태, 네. 이렇게 통통한 몸통을 좀 가지고 있고요. 어, 이 몸통에서는, 어, 산발적으로 이렇게 통통한 가지가 나오는 그런 형태로 성장을 합니다. 네. 뭐 특별히 뭐 이렇게, 어, 정해진 대로 자라는 아이들이 아니라 이렇게 산발적으로 자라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수형이 좀 예쁘고 그런 개체들은, 어, 보이실 때, 네, 바로, 네, 구매하시면 <laughs> 좋고요. 어, 간혹 이렇게 좀 독특한 모습으로 자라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어, 이 돌스테니아 포에티다, 이 포에티다라는 말이 이 라틴어로 냄새나다라는 뜻인데요. 어, 이 아이들이 왜 포에티다라는 이름을 가지게 됐냐면, 이, 이 아이들은 음, 꽃을 이런 식으로 방패 모양의 꽃을 이렇게 피우는데요. 이 꽃에서 아주 좀 독특한 냄새가 납니다. 아주, 어, 뭐 구린내까지는 아닌데 약간 좀 특이한 그런 냄새를 내는 아이들이고요. 뭐 아주 심한 정도는 아니니까요. 예. 코를 댔을 때 그 냄새가 나는 정도. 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자가수정을 해서 이 꽃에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어, 아주 좁쌀만한 그런 씨앗을 꽃에서 아주 뱉어내는 그런 특성을 가졌습니다. 네.
어, 뭐 대체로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따뜻한 그런, 음, 기후를 좀 좋아하고, 어, 어, 그런 온도에서 관리를 좀 해야 되고요. 어, 겨울철에는, 어, 단수, 예, 기본적으로 좀 단수를 하고 몸통에 스프레이를 뿌려주는 정도로, 어, 겨울철, 예, 동절기는, 어, 보내시면 좋고요. 어, 봄, 봄철, 예, 삼월쯤 이 아이들의 이 잎장이 초록초록하게 변하기 시작하면 그때 물을 조금씩 주시면서 관리를 하시면 좋습니다. 예. 개체마다 뭐 또 깨어나는 시기가 조금씩 상이하기 때문에 아이들 상태를 관찰해 가시면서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인장이 삼촌이, 음, 매장을 하기 전부터 가지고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밑에 쪽 몸통에서부터 잎장을, 어, 내는 거를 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잎장이 나왔고요. 점점, 어, 잎으로 풍성해질 예정입니다. 네. 아마 몸통을, 어, 전부 다 가릴 정도로 잎이 풍성하게 나는 그런 스타일의 식물이라서 아주, 음, 특이한 모양새도 예쁘지만 초록의 기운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네. 옆에는, 예, 구름선인장들 찬조 출연했고요. 예. 어, 뭐 물주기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성장기에는 아주 까다롭지 않게 물을 또 잘 흡수하고, 음, 소화하는 아이들이라서, 어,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그런 다육식물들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한 점 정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고르셔가지고 집에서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오전에 좀 흐렸는데 오후 되니까 이렇게, 어, 오후, 오후가 아니네요. 네, 열 시 반 정도 되는데, 어, 해가 따뜻하게 비추고 있어서 아주 좋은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식물은 돌스테니아 포에티다라는 식물이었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장이 삼촌이었습니다.